세례와 입교라는 새로운 신앙의 여정을 위하여서 다짐하시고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산성교회 세례 입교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신주찬 목사입니다. 산성교회에서는 코로나19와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서 세례 입교 예식을 위한 교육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아무쪼록 이 영상이 새로운 신앙의 첫 걸음이 되는, 새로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는 세례 입교를 위하여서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세례 입교 교육 일정에 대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교육을 시작으로 해서 총 3주간 교육이 진행되고요. 교육이 끝난 그 바로 다음 주에는 문답 당회가 진행됩니다. 그렇게 되면 교육과 문답 당회를 포함하면 총 4주간의 준비 기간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례 입교 교육이 3주라고 말씀드렸는데요. 1주차, 2주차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병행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주차와 문답 당회가 진행되는 4주차에는 오프라인으로 진행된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기간이 짧으면 짧고 길면 또 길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우리 인생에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순간이기 때문에 이 한 시간 한 시간을 소중하게 여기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준비하시고 그렇게 이 일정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례입교 교육 일정에 대한 간략한 안내를 드렸고요. 지금부터 1주차 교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산성교회에서 진행하는 세례 입교 교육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에서 출간된 세례 문답집을 토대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세례란 무엇이며 그리고 교회와 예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교재에 들어가기 앞서서 교재에는 나와 있지 않는 세례의 의미에 대해서, 세례가 가지는 여러 가지 상징에 대해서 알아보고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로 프린트 해드린 자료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는 자신이 힘든 일을 겪을 때마다, 어려운 일을 만날 때마다 이렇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나는 세례받은 사람이다. 나는 세례받은 자다. 이렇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믿음이 흔들리고 신앙이 흔들릴 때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자신의 아이덴티티, 자신의 정체성을 다시금 확인했던 것입니다. 나는 세례받은 사람이다. 과연 세례가 무엇이기에 마틴 루터는 이렇게 고백했던 것일까요? 먼저 세례의 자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의 구주가 되신다는 신앙과 믿음의 고백을 공식적으로 하는 자리입니다. 또한 교회는 그렇게 고백하는 사람들이 이제 교회의 일원이 되었다는, 신앙 공동체의 일원이 되었다는 것을 환영하고 공식적으로 받아들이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신앙을 가지고 믿음을 고백하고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것은 성령의 역사가 아닌 우리의 힘과 지식으로는 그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 4주간 세례 교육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 기간 동안 우리의 그러한 신앙 고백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하나님 안에서 거듭남을 기뻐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가 받을 세례는 혹은 우리가 받은 유아 세례는 예수님께서 받으신 세례를 통해서 그 의미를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다 함께 마태복음 3장 16절 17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보통 세례식을 가리켜서 죄 씻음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물을 가지고 몸의 더러운 부분을 씻어내듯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 씻겨졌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지요. 근데 예수님은 죄가 있는 분일까요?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이십니다. 그런 예수님이 죄 씻음을 상징하는 세례를 받으셨다는 것은 예수님도 죄가 있는 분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세례식은 중요한 이미지가 있습니다. 바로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은총과 그 하늘을 향한 충성의 다짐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로부터 이런 음성이 들려왔다고 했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예수님은 세례를 받지 않으셔도 되는 분이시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겨진 그 사명을 감당하겠노라고 다짐하셨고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세례도 예수님께서 받은 세례와 동일한 세례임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세례를 받는 그 순간 하늘로부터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다, 이러한 음성을 하나님께서 들려주고 계신다는 사실을 이 마태복음의 말씀을 통하여서 고백하고 그리고 믿음으로 들으시는 여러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세례를 상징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는데요. 가장 먼저 떠올릴 수 있는 것은 물입니다. 지금에야 여러 가지 환경으로 인하여서 약식으로 머리에 물을 적시는 것으로 세례식이 진행되는데요. 초창기만 하더라도 강가에 가가지고 강에다가 물을 온몸을 적시고 이렇게 하는 침례를 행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초창기에 한강에서 세례를 베풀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요. 그리고 요즘에도 그 전통을 그대로 이어나가는 교회들도 있기도 합니다. 여기서 사용하는 세례에서 사용하는 이 물은 생명을 상징합니다. 어머니가 뱃속에 아이를 품고 있을 때 그 아이를 무엇이 보호하고 있나요? 양수가 보호하고 있듯이 사람은 이 땅에 생명을 가지게 되는 그 순간부터 삶을 마무리하는 그 순간까지 물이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세례는 새로운 생명이 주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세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건넜던 강이 있는데요. 바로 요단강입니다. 세례는 바로 요단강을 건너는 리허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향한 본격적인 시작을 이 세례를 통하여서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례를 상징하는 또 한 가지 중요한 요소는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라는 옷을 입었다는 뜻인데요.
옷은 무엇을 나타냅니까? 사회적인 신분이나 아니면 사회적 지위를 나타내는 것인데요. 우리가 예수님이라는 옷을 입게 됐다는 것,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게 되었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사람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사람이야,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이제 불릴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수면 위에 예수님이라는, 그리스도라는 옷을 이렇게 펼쳐 놓으셨는데요. 이제 세례를 받는 사람이 물속에 잠겼다가 이렇게 다시 수면 위로 올라올 때 그 옷이 세례를 받은 사람에게 입혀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우리 안에 있는 어떠한 그런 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로 옷 입은 그 모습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그 이미지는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감싸고 있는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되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우리를 감싸시고 보호하고 계시니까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왜 루터가 어려운 일을 만날 때마다 나는 세례받은 사람이다, 나는 세례받은 자이다 라고 말했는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사람이다. 그 어느 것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가 없는 나는 그런 존재이다 라고 세상을 향하여서 선포한 것입니다. 그리고 세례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가 되었다라는 것을 고백함과 동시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부활의 영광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라고 고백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받게 되는 세례는 외적인 고백뿐만 아니라 내적인 변화도 가져오게 됩니다. 우리의 세례는 어떤 예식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더 나아가 진실한 고백 가운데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잠깐 정리를 하자면 세례는 하늘의 선포와 동시에 우리의 고백이 어우러지는 아름답고 그리고 거룩한 예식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루터의 고백처럼 이러한 세례의 의미를 잘 기억하면서 나는 세례받은 자다, 나는 세례받은 사람이다 라는 고백을 삶 속에서 우리의 삶이 다하도록 날마다 그렇게 고백하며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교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세례 입교인이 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이며 교회와 예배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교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6페이지입니다. 세례교인에 대하여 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 단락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례교인은 유아 세례교인이나 원입교인으로서 교회 생활과 신앙생활을 잘 한 후에 15세 이상 된 자는 당회에서 문답을 받습니다. 당회에서 그를 세례교인, 입교인으로서 합당하게 여기면 교회에서 신앙 고백과 서약을 한 다음 당회장 목사에게 세례를 받고 완전한 입교인이 됩니다. 세례교인이 되면 성찬에 참여하게 됩니다. 여기서 고쳐야 하는 점은 15세 이상이 13세 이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당회에서 문답을 받기 전에 우리 교회는 일정 기간 교육을 진행한다는 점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중요한 부분인데요. 세례 입교를 받게 되면 성찬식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게 됩니다. 이것은 세례 입교인이 가지는 권리 중 하나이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세례교인은 완전한 교인으로서 교회의 전체 회의인 공동의회 회원 18세 이상이 되어서 교회의 일을 결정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례교인은 교회 생활과 신앙생활을 개인적으로, 가족적으로 철저히 해야 합니다. 세례 입교인 중 18세 이상은 공동의회에 참여하여서 교회의 중요한 일을 결정할 권리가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교회 생활을 개인적인 것뿐만 아니라 가족적으로도 철저히 해야 한다는 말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단락입니다. 세례교인은 일생 동안 교인으로서 교회의 모든 일에 잘 봉사해야 합니다. 교회는 교인의 공동체이기 때문에 교인은 교회의 한 지체로서 교회의 일에 봉사해야 합니다. 교회의 예배에 잘 참석할 것은 물론 교회의 사업과 선교 사업을 위하여 헌신하며 그리스도인으로서 교회 생활과 사회생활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의 구성원으로서 하나님이 주신 은사에 따라서 사역해야 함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세례 입교인이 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이며 어떤 권리와 의무를 가지는지를 간략하게 살펴보았고요. 이제 9페이지로 가서 교회와 예배에 대한 안내를 그리고 교회 생활에 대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교회를 건물로 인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위임 목사님께서 강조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있다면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의 교회론을 엿볼 수 있는데요. 사도 바울이 교회를 어떻게 묘사했냐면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시고 그리고 그 몸이 예수님의 사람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님, 그리고 교회의 몸이 된 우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번 교회와 예배에 대하여 라는 글 두 번째 단락에 보시면 교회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집단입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이 내용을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에 참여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에 대하여 감사하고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렇게 발견한 하나님의 뜻을 성도들과 함께 누리고 나누면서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이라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주일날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고 교제하고 그렇게 하면 끝이냐? 그렇지 않다는 내용을 다음 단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9페이지 맨 아래에 보시면 개인의 신앙생활을 성실하게 해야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생명의 양식인 성경 말씀을 꾸준하게 읽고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하여서 힘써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와 예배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 보면 세례 입교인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신앙 공동체인 교회의 일원으로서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져 가야 한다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주일 예배뿐만 아니라 삶 속에서도 이루어져야 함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16페이지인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을 토대로 세례 문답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묻고 답하는 형식으로 진행하면서 설명이 필요한 부분은 간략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16페이지 예배, 교회와 예배에 대하여 질문과 답인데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교회에 출석한 지 얼마나 되었습니까? 네, 각자 신앙생활을 한 그런 기간들이 있을 것입니다. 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교회의 예배에 잘 참석하셨습니까?
3번 교회란 무엇입니까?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게 된 사람이 모인 공동체이며 그리스도께서 머리가 되시고 성도들은 그 지체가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교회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교회의 주인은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5번입니다. 교회에는 교회를 섬기는 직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직분들이 있습니까? 설교를 하고 성경을 가르치며 성례전을 집례하는 목사와 교회를 섬기며 관리하고 돌보는 장로, 교회의 여러 가지 일을 섬기며 봉사하는 권사와 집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배에서 음악을 담당하는 찬양대원과 교회 학교에서 성경을 가르치는 교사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굉장히 많이 있는 걸 이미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세례를 받으시고 나중에 직분을 받으시고 귀한 사역에 동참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6번입니다. 교회가 하는 중요한 일은 무엇입니까? 예배, 교육, 선교, 교제, 봉사, 이렇게 교회 5가지 요소입니다. 이걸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하나님을 드높이는 것입니다. 8번 예배 드리는 사람은 어떤 마음가짐으로 드려야 할까요? 성경에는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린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 우리의 만족이나 우리의 유익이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드리는 예배를 뜻합니다. 영과 진리할 때 영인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드리는 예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진리라는 것은 진리이신 예수님을 따르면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라는 뜻입니다. 9번입니다. 예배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습니까? 신앙 고백과 찬송과 기도, 봉헌, 성경 봉독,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설교와 성도의 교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0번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는 어떤 종류들이 있습니까? 공적인 주일 낮 예배와 주일 찬양 예배와 구역 예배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회로 수요 기도회와 금요 기도회, 새벽 기도회 등이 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상황 때문에 진행이 되지 않고 있는 예배도 있다는 점을 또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11번입니다. 교회에서 행하는 거룩한 예식으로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세례식과 성찬 예식이 있습니다.
세례는 무엇입니까? 죄 씻음을 받는 표로서 옛사람은 죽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새롭게 태어났음을 확증하는 것이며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일원이 되는 예식입니다. 13번 성찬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베푸신 최후의 만찬에서 시작된 것으로 떡과 포도주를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면서 장차 온 세상을 위해 죽임을 당하실 자신의 몸과 피를 기념하라고 하신 데서 시작된 것입니다. 이것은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또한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된 것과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 것을 확인하는 예식입니다. 성찬 예식에 합당하게 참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세례받은 자로서 주의 몸을 분별할 수 있는 믿음과 지각을 가지고 죄를 회개하면서 몸과 마음을 살펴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새로운 각오로 참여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부당하게 참여하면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 됩니다. 15번 기도는 무엇입니까? 기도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며 하나님과 영적 대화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 뜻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순종하려는 것입니다. 16번입니다. 왜 우리는 기도를 합니까? 모든 일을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시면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자신뿐 아니라 교회와 가정과 이웃과 세계가 하나님의 나라로 건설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17번입니다. 기도의 생활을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스스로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18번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기도의 모범은 무엇입니까? 주기도입니다. 이 기도는 예수님이 친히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것으로 우리가 기도하는 데 중요한 지침이 됩니다. 19번입니다. 주일은 어떤 날입니까? 하나님이 7일 가운데 하루를 거룩한 안식일로 정하신 날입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엿새 동안 창조하시고 제7일에 쉬심으로 안식일을 정하시고 우리에게도 역시 안식일을 지키게 하심으로 복되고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매주 일곱째 날을 안식일로 정하셨습니다. 그 후 예수님께서 안식 후 첫날에 부활하심으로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여 매주 첫날을 주일로 지키게 되었습니다. 주일은 어떻게 지켜야 합니까? 종일을 거룩하게 쉼으로 여러 가지 세상 일과 오락을 그치고 공적 또는 사적 예배를 드리는 데 사용하며 구제와 봉사, 성도의 교제, 성경 공부, 심방, 환자 돌봄, 전도 등의 경건한 생활을 하면서 보내야 합니다. 헌금이란 무엇입니까? 헌금은 우리가 가진 물질과 생명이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고백하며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든 것의 주인으로 인정하며 감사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 드리는 것입니다.
22번입니다. 헌금 생활의 표준은 무엇입니까? 주일 헌금, 11조, 감사의 내용에 따라 다양하게 드리는 감사 헌금 등입니다. 23번 11조는 왜 해야 합니까? 너희의 온전한 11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는 말씀에 따라 수입의 10분의 1을 감사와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11조는 신자의 중요한 의무이며 믿음 생활의 외적 표준입니다. 교회의 신급에는 어떤 종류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결심하고 공동예배에 참여하는 사람인 원입교인과 유아세례 교인으로서 13세 이상 되어 입교 문답을 하였거나 세례를 받은 세례교인, 입교인이 있습니다. 25번 그리스도인은 성실하게 생활해야 합니다. 좋지 못한 생활 습관 가운데 아직도 해결하지 못한 것들이 있습니까? 스스로 생각해 보시고요. 26번입니다. 성경을 배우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읽기, 듣기, 공부하기, 암송하기, 묵상하기 등이 있습니다. 27번 사람이 죽으면 그 이후에 어떤 세계가 있습니까? 사람이 죽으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분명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천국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이 가는 곳이고 지옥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이 가는 곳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리스도인이 죽을 때 그 영혼은 완전히 거룩하게 되어 즉시 영광 중에 들어가고 그 몸은 여전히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부활할 때까지 무덤에서 쉬게 됩니다. 매장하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그 육체는 마지막 날 신령한 몸으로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 29번입니다. 기독교는 크게 세 가지 교파로 나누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신교, 프로테스탄트 종교개혁을 통해서 탄생했습니다. 천주교, 로마 가톨릭 또는 구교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동방정교회, 그리스도 정교회 같은 것들이 있지요. 모두가 하나님을 섬기지만 개신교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과 개인의 신앙을 중심을 두며 천주교는 교회의 전통에 중점을 두는 것이 다릅니다. 동방정교회는 교회의 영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30번입니다. 장로교를 시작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스위스에서 종교개혁을 일으킨 존 칼빈입니다. 31번입니다. 기독교와 다른 종교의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기독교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유일한 구원자로 믿지만 타종교는 그 종교의 창시자인 인간을 성자로 숭배합니다. 중요한 인간의 구원에 있어서 기독교는 하나님이 친히 구원에 관한 모든 일을 다 이루시고 인간은 단지 그것을 믿고 받아들임으로 구원을 이루게 되지만 타종교는 자신의 힘과 노력에 의해 구원에 도달한다고 믿는 것입니다.
좀 길었지만 중요한 내용들이 다 이 안에 있습니다. 그것을 한 번씩 쭉 살펴보았고요. 이렇게 세례 문답 사례까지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 가지 내용이 많았는데요. 오늘 교육한 내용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서 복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다가올 3주차 교육 시간에 복습하는 문제를 풀어볼 예정입니다. 미리 준비하는 시간으로 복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으로 교육을 받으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현장에서 진행되는 3주차 교육 때 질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 2주차 교육은 10페이지, 11페이지, 그리고 22페이지, 24페이지에 나와 있는 인간과 죄에 대하여 그리고 복음과 신앙에 대한 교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에 참여하신 분은 영상 아래에 링크로 들어가서 교육에 잘 참여하셨는지 물어보는 간단한 질문이 있습니다. 그것에 답을 해주시면 1주차 교육을 다 마친 것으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세례 입교식을 준비하는 여정 가운데 성령님께서 함께 해주시기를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